네, 안녕하십니까. 최은영입니다. 오늘 찍을 영상은 제가 유형 카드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기 있다시피, 잠시만요. 여기 있다시피 유형 카드들이 있는데, 사실 거면 사세요. 특히 이 카오스 넘버 107 레오 갤럭시 아이즈 타키온 드래곤은 뭐 이상 없고 시크릿 레어입니다. 품질은 A예요. A입니다. 네, 갤럭시 아이즈 프라임 포톤 드래곤. 네. 얘도 A입니다. A. 아니, B인데 A처럼 보여서 그냥 AB라고 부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크릿 레어입니다. 네, 환상의 흑마도사. 이거는 B입니다. B. 네, B고요. 이거는. 네, 넘버드 1017 더 세븐 시리즈입니다. 품질은 B고요. 명예탕용 네고교토스입니다. 남체어의 동영상 가시면 나와 있어요. 이거는 B 아니면 A 되겠네요. 트레 가능한 카드들은 이것도입니다. 이것들. 얘는 2만원, 얘는 5,000원에 팔고요. 얘는 10,000원. 갤럭시 아이즈는 10,000원. 환상의 흑마도사는 5,000원. 더 세븐 시리즈는 6,000원. 명계탕용 네고큐토스는 7,000원에, 4,000원에 팝니다. 트레 가능한 목록은 OCC 천국용, 나의 익신용, 오벨리스크의 거심형, 아님 사이퍼윙, 아님 갤럭시 아이즈 사이퍼 드래곤 또는 뭐 잡카드로도 됩니다. 뭐 제가 원하는 카드는 아니어도 돼요.
어머 어머.
단지 제가 원하는 카드는 3원씩 뿐.
아니 근데 연실 씨는 같이 안
하지만 3원씩은 너무 구하기 힘드니까 그냥
병원에 있다니 이게 무슨 말이야?
다크 아니다.
입원해 있는 병원에 연실이가
이거 다 사시려면은 10,000원만 주세요. 10,000원.
아무리 위급해도 그렇지.
10,000원만.
그런 못된 인간 죽거나 말거나 연실이가 무슨 상관이 있다고 거길 가요?
10,000원만 주세요. 네, 10,000원만 주세요. 네.
아, 지금 내가 흥분하지 않게 생겼어요?
네.
누구 때문에 결혼식도 못하고 한동안
카드 사실 분은 제가 공짜로 카드 한 장, 카드 몇 장 더 드릴게요.
왜 신경 쓰냐고. 아직도 정이 남았나?
랭컨 매직 중 하나를 보내드립니다.
그냥 말은 그렇게 해도 연실 씨가 마음속으로는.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